오늘 아침은 민숙이 3장과 4장의 말씀을 영혼의 양식으로 먹고 마시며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오늘 아침 민숙이 성경 말씀의 핵심 내용은 레위지파의 인구조사 내용인데요. 민숙이 3장은 군병력 편성에서 제외된 레위지파의 인구조사에 대한 기록으로 레위지파의 인구조사 기준은 태어난 지한 달이 넘는 남자아이부터 개수하게 됩니다. 지도를 보시게 되면 이집트에서 모세를 중심으로 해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 광야에 도착을 해서 시내사는 민수기의 첫 번째 지점의 내용이고 그 다음에 그 위로 가데스 바네가 민수기의 두 번째 내용의 이야기의 지점이면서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상단의 모아 평지는 민수기의 세 번째 내용이 기록된 지점입니다. 참고하시고요. 본문 앞으로 나아가도록 합니다. <laughs> 첫 번째 민수기 3장 1절에서 4절 말씀의 내용 대제사장이 되는 아론의 가문을 소개하는 내용입니다. 민수기 3장 1절 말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아론과 모세 가문에 관해 말씀하셨습니다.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은 마다들 나답 그리고 아비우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입니다. 이들이 바로 제사장의 직분을 수행하도록 기름부음 받고 제사장으로 거룩하게 구별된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입니다. 그러나 나답과 아비우는 신의 광야에서 여호와 앞에 금지된 불을 들이다가 여호와 앞에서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는 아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엘르하살과 이다말이 자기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수행했습니다. 아멘. <laughs> 두 번째 민수기 3장 5절에서 13절 말씀의 내용은 대제사장을 돕는 레위지파 사람들을 구별하여 세우는 목적과 근거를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민수기 3장 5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레위지파를 데려다가 제사장 아론 밑에 두고 그를 돕게 하여라. 레위지파 사람들은 회막 앞에서 아론의 일과 온 회중과 관련된 일들을 돕는다. 그들은 성막에서 봉사하는 사람들로서 회막의 모든 물품들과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일들을 돕는다. 레위 사람들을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맡겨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그에게 아주 맡겨진 사람들이다. 너는 아론과 그 아들들을 임명해 제사장 직분을 수행하게 하여라. 다른 사람들이 접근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다. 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에 어? 모태에서 가장 먼저 나온 사람들 곧 마다들들을 대신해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레위 사람들을 택했다. 그러므로 레위 사람들은 내 것이다. 왜냐하면 처음 난 모든 것은 다내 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이집트에서 처음 난 모든 것들을 치던 날에 내가 사람으로부터 짐승까지 이스라엘에서 처음 난 모든 것들을 나를 위해 구별했다. 그러므로 그들은 내 것이다. 나는 여호와이시다. 아멘. 세 번째 민수기 3장 14절에서 39절 말씀의 내용은 레위 자손에 대한 인구조사에 대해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민수기 3장 14절 말씀, 여호와께서 신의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레위 사람들을 그 가족과 가문에 따라 등록시켜라. 태어난 지 1개월 이상 된 모든 남자를 등록시켜라. 그리하여 모세는 자신이 명령을 받은 대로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을 등록시켰습니다. 레위 아들들의 이름은 게르손, 고핫, 무라리입니다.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 가문별로 림니 시무이입니다. 고핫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 가문별로 아므람, 이스할, 헤브론, 우시엘입니다. 무라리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 가문별로 말리, 무시입니다. 이것이 가족에 따른 레위의 가문들입니다. 게르손에게서는 림니 자손 가족과 심의 자손 가족이 나왔으며 이들이 게르손 자손의 가족들입니다. 태어난 지 1개월 이상 된 사람으로 등록된 남자들의 수는 모두 7,500명이었습니다. 게르손 자손의 가족들은 성막 뒤 서쪽에 다 진을 치게 돼 있었습니다. 게르손 자손 가문의 지도자는 라엘의 아들 엘리아삽입니다. 게르손 자손들이 회막에서 맡은 직무는 성막과 장막과 그 덮개와 회막 입구의 휘장과 뜰의 막과 성막과 재단을 둘러싼 뜰 입구의 휘장과 거기에 사용되는 줄과 그에 관계된 모든 일들을 맡아 관리하는 것입니다. 고앗에게서는 아무람 자손 가족과 이스알 자손 가족과 헤브론 자손 가족과 우시엘 자손 가족이 나왔으며 이들이 고앗 자손 가족들입니다. 태어난 지 1개월 이상 된 사람으로 등록된 남자들의 수는 모두 8600명이며 이들은 성서의 일을 맡았습니다. 고아 자손 가족들은 성막의 남쪽에다 진을 치게 돼 있었습니다. 고아 자손 가족들의 지도자는 우시엘의 아들 엘리 사반입니다. 그들의 직무는 괴상 등잔 마침대 재단들 성소에서 쓰는 물품들 휘장 및 그와 관계된 모든 일들입니다. 레위 사람들의 지도자들 가운데 가장 높은 지도자는 아론의 아들인 제사장 엘르아살입니다 그는 성소 관리를 맡은 사람들을 감독하는 책임을 맡았습니다. 무라리에게서는 말리 자손 가족과 무시 자손 가족이 나왔으며 이들이 무라리 자손 가족들입니다. 태어난 지 1개월 이상 된 사람으로 등록된 남자들의 수는 모두 6,200명이었습니다. 무라리 자손 가족 지도자는 아비하일의 아들 수리엘입니다. 그들은 성막 북쪽에다 진을 치게 돼 있었습니다. 무라리 자손들이 맡은 직무는 성방의 널반지와 그 가로대와 기둥과 받침대와 그와 관계된 모든 물품들과 그에 관련된 모든 일과 뜰 둘레의 기둥과 그 받침대와 말뚝과 줄을 맡아 관리하는 것입니다. 해가 뜨는 쪽곧 해막의 동쪽으로 성막 앞에 진을 칠 사람들은 모세와 아론과 그 아들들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책임을 대신해 성서를 관리할 책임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접근하면 죽임을 당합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모세와 아론이 등록한 레위 사람들 가운데 태어난 지 1개월 이상 된 남자들의 수는 모두 2만 2천 명이었습니다. 아멘. <laughs> 네번째 민수기 3장 40절에서 51절 말씀에 나온 레위지 파가 이스라엘 백성의 장자의 역할을 하는 내용입니다. 민수기 3장 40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태어난 지 1개월 이상 된 이스라엘의 모든 마다들을 등록시키고 명단을 작성하여라. 이스라엘의 모든 마다들을 대신해 레위 사람을 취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처음 난 가축들을 대신해 레위 사람들의 가축들을 취하여라. 나는 여호와이시다. 그리하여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모든 마다들을 등록시켰습니다. 태어난 지 1개월 이상 된 마다들의 수는 모두 22,273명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마다들을 대신해 레위 사람들을 취하고 그들의 가축을 대신해 레위 사람들의 가축을 취하여라. 레위 사람들은 내 것이다. 나는 여호와이시다. 이스라엘 자손의 마다들이 레위 사람의 수보다 273명이 더 많았으므로 그에 대한 보상으로 각 사람당 성수의 세계를 단위로 5세계를 받아라. 받아라. 1세계는 20개라다. 이 돈을 그들 가운데 초고한 사람들에 대한 보상으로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주어라. 그리하여 모세는 레위 사람들을 대신한 이외의 사람들에게서 보상금을 받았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자손의 마다들들에게서 성소 세계로 계산해서 은 1365세계를 받았습니다. 모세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그 보상금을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주었습니다. 아멘. 다섯 번째, 민수기 4장 1절에서 20절 말씀의 내용은, 레위집파의 고아 자손이 맡은 임무에 대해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민수기 4장 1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레위 자손 가운데 고아 자손의 가문별, 가족별 인구를 조사하여라. 회막에서 일하러 나올 수 있는 30세부터 50세까지의 남자들을 모두 조사하여라. 고아 쪽석의 회막에서 할 일은 지성서를 관리하는 것이다. 진영이 이동할 때는 아론과 그 아들들이 들어가서 칸막이 휘장을 걷어 증거개를 덮도록 한다. 그리고 그 위에 해달의 가죽으로 된 덮개를 덮고 그 위에 순청색 천을 펴고 운반용 채를 끼운다. 진설병을 위한 탑자 위에는 청색천을 펼쳐서 그 위에 접시들과 대접들과 그릇들과 전제를 위한 잔들을 놓고 또 항상 그 위에 있어야 하는 진설병을 놓는다. 그리고 그 위에 홍색천을 펴고 해달, 가죽, 덮개로 덮은 뒤에 운반용 체를 끼운다. 그런 다음에는 청색천을 가져다가 등잔, 받침대와 등잔들과 거기에 사용되는 집게들과 불똥그릇과 그것에 쓰이는 기름을 담는 모든 그릇을 싼다. 그리고 그것과 그 모든 물품을 해달가죽 덮개로 덮고 그것을 운반용 틀에 넣는다. 또 금재단 위에 청색천을 펼쳐 그것을 해달 가죽 덮개로 덮고 운반용 채를 끼운다. 성수에서 일할 때 쓰는 모든 물품들을 가져다가 청색천으로 싸서 해달 가죽 덮개로 덮고 운반용 틀에 넣는다. 청동재단은 재를 버리고 그 위에 자주색천을 편다. 그리고 그 위에 그것과 관련해서 사용하는 모든 물품들, 곧 불똥그릇들과 고기, 갈구리들과 부삽들과 대야들을, 비롯한 재단과 관련된 모든 물품들을 그 위에 둔다. 그 위에 해달가죽 덮개를 덮고 운반용 채를 끼운다. 진이 이동할 때 아론과 그 아들들의 성소 및 성소와 관련된 모든 물품들 사기를 마친 후에 고아 자손이 운반하러 나아올 것이다. 거룩한 물품들에 그들의 몸이 닿았다가는 죽을 것이다. 이것들이 회막에서 고아 족속들이 질짐이다. 아론의 아들인 제사장 엘르하살이 감독할 것은 등잔의 기름과 향품과 정기적인 곡식 제사와 기름 보험을 위해 쓰는 기름이다. 그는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 성소와 그 물품들을 감독해야 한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레위 사람들 가운데 고앗 가문의 지파가 끊어지지 않게 하여라. 아론과 그 아들들은 각 사람에게 각자의 길과 짐을 일일이 지시해 주어야 한다. 그래야 그들이 지성소에 다가갈 때 죽지 않고 생명을 유지할 것이다. 죽지 않으려거든 그들은 한순간이라도 거룩한 것들을 보아서는 안 된다. 아멘 여섯 번째 민수기 4장 21절에서 28절 말씀의 내용은 레위지파의 게르손자손이 맡은 임무에 대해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민수기 4장 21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게르손 족속도 그 가문별 가족별에 따라 인구를 조사하여라. 회막에서 일하러 나올 수 있는 30세부터 50세까지의 남자들을 모두 등록시켜라. 게르손 가족의 족속이 일하고 운반한 일들은 다음과 같다. 성막의 휘장과 회막과그 덮개와 그 위에 해당 가족 덮개와 회막 입구의 휘장과 뜰의 널빤지와 성막과 제단을 둘러싼 뜰문 입구의 휘장과 거기에 사용되는 줄과 거기에 관련된 일들에 사용되는 모든 물품들이다. 이와 관련해서 해야 할 모든 일들을 그들이 해야 한다. 짐과 일에 관한 게르손자손의 모든 일들은 아론과 그 아들들의 지시에 따라야 한다. 너희는 각자의 임무와 관련해 그들의 짐들을 맡기도록 하여라. 이 일들은 아론의 아들인 제사장 이다말의 감독 아래 게르손자손의 가족들이 회막에서 하는 일이다. 아멘. 일곱 번째 민수기 사장 29절에서 33절 말씀의 내용은 레위지파의 무라리자손이 맡은 임무에 대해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민수기사장 29절 말씀 물아리 족속을 그 가문별 가족들 인구를 조사하여라 회막에서 일하러 나올 수 있는 30세 이상 50세 이하의 남자들을 모두 등록시켜라 그들이 회막에서의 사역을 위해 운반해야 할 것들은 성막의 널반지들과 가로대들과 기둥들과 받침대들과 또 뜰둘레의 기둥들과 그 받침대들과 말뚝들과 줄들과 그것들에 관계된 모든 물품들과 도구들이다. 그들 각자가 운반해야 할 물품들을 이름까지 밝혀서 정해 주어라. 이 모든 일들은 아론의 아들인 제사장 이다말의 감독 아래 무라리 자손의 가족들이 회막에서 해야 할 일이다. 아멘. 여덟 번째 민수기 사장 34절에서 49절 말씀의 내용은 레위 지파의 인구 조사에 대한 내용입니다. 민숙이 4장 34절 말씀 모세와 아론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가문별 가족별에 따라 고아자손을 등록시켰습니다. 회막에 일하러 나올 수 있는 30세 이상 50세 이하의 모든 남자들을 그들의 가문에 따라 등록한 수가 2750명이었습니다. 이것이 회막에서 일할 고아 자손 가족의 수입니다. 여호와의 명령대로 모세와 아론이 그들을 등록시켰습니다. 가문별 가족별로 등록된 게르손 가족의 자손의 수는 회막에서 일하러 나올 수 있는 30세 이상, 50세 이하의 모든 남자들로 가문별 가족별로 등록된 수가 2630명이었습니다. 이것이 회막에서 일할 게르손 자손 가족의 수입니다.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모세, 모세와 아롤이 그들을 등록시켰습니다. 가문별 가족별로 등록된 무라리 족속의 수는 회막에서 일하러 나올 수 있는 30세 이상, 50세 이하의 모든 남자들로 가문별 가족별로 등록된 수가 3,200명이었습니다. 이것이 회막에서 일할 무라리 자손 가족의 수입니다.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모세와 아론이 그들을 등록시켰습니다. 모세와 아론 그리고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가문별 가족별로 등록한 모든 레위 사람들의 수에 따르면 회막에서 사역하는 일을 하고 음반하는 일을 하는 30세 이상, 50세 이하의 모든 남자들은 8,580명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해 명령하신 대로 각 사람이 해야 할 일과 운반해야 할 짐이 배정됐습니다. 이렇게 모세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등록시켰습니다. 아멘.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아버지께 감사기도 드리십니다. 은혜를 베푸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푸시오 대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가 도우시는 은혜를 받아 누리게 하시는 아버. 아버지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위로와 도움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